안녕하세요. 공유하고 싶은 옆집 약사 정지입니다. 한때 우리나라에서 No No Japan, 즉 일본 제품의 불매운동이 일어나면서 국산 제품을 이용하자는 인식이 형성되었죠. 약에 있어서도 일본 약 대신 국산약을 찾는 소비자들이 많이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특히 애용하는 일본 약들이 있었어요. 일명 동전 파스로 불리는 동전 모양의 로이히치보코 파스나 대표적인 제산제인 카베진, 일본의 국민 소화제라고도 불리우는 오타이산을 꼽을 수가 있었는데요. 명불허전의 일본 약들도 좋지만 위장약에 있어서만큼은 신토불이, 우리나라 약을 복용하는 것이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한알만에서는 우리 몸에 일본산 위장약 대신 국산 위장약이 잘 맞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소화를 시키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인데요. 일본의 백사십 년 전통의 오타이산이 가장 먼저 떠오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에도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위장약들이 있습니다. 바로 백이십삼 년 전통의 활명수, 그리고 육십오 년 전통의 노루모 같은 위장약인데요. 위장약이 다 거기서 거기 같지만 각 나라마다 식문화가 다른 만큼 우리 몸에 맞는 위장약은 오타이산이 아니라 우리나라 위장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위장약, 일양약품의 노루모 에스산은 소년 시절부터 위산 과다로 힘들었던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직접 개발한 제품인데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개발된 노루모 에스산은 어르신들이 자주 찾으시는 플라스틱 하얀 통에 담긴 제품으로 가정상비약으로 잘 알려져 있기도 했었는데요. 제산제와 소화효소, 감초의 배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위산 과다, 속쓰림 증상에 맞춰서 개발된 제품입니다. 생약 성분을 비교해보면 일본의 오타이산이 위의 소화 기능을 높여주는 것에 초점을 맞춰진 생약이라면 노루모 에스산은 감초 가루와 건강 가루를 사용해 위궤양 완화, 위 배출 시간 단축 등의 효과를 보입니다. 오타이산이 육류를 주로 섭취하는 서양 문화에 맞춰서 개발된 제품이라면 노루모 에스산은 짜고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한국인의 위장을 위해 개발된 제품인 거죠. 뿐만 아니라 오타이산은 미세한 분말로 특유의 향이 강해서 민감한 사람들이 복용하기 어려움이 있는 반면 노루모 에스산은 입자가 보이는 산제로 향이 강하지 않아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더욱 적합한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가루약이 아닌 오타이산 알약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으로는 일양약품의 위제로정을 꼽을 수 있고요. 액상 제품으로는 동아제약의 베나치오 에프액을 꼽을 수 있겠네요. 한국인의 소화 기능에 맞게 만들어진 위장약. 잘 알고 드시면 더욱 효과가 좋겠죠? 그 밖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그러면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